내가 앞서가겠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내가 앞서가겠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 물러설 수 없어요.
앞서가겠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 물러설 수 없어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내가 앞서가겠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내가 앞서가겠다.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어둠으로 사라져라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.
밝힐게요. 내가 앞서가겠다. 물러설 수 없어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.
밝힐게요. 물러설 수 없어요.
앞서가겠다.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 물러설 수 없어요.
어둠으로 사라져라.
내가 앞서가겠다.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어둠으로 사라져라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 물러설 수 없어요.
앞서가겠다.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.
불을 밝힐게요. 물러설 수 없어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 물러설 수 없어요.
앞서가겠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 물러설 수 없어요.
어둠으로 사라져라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내가 앞서가겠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 내가 앞서가겠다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어둠으로 사라져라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내가 앞서가겠다. 물러설 수 없어요.
어둠으로 사라져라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앞서가겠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내가 앞서가겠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.
앞서가겠다. 물러설 수 없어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.
내가 앞서가겠다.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 물러설 수 없어요.
어둠으로 사라져라!
내가 앞서가겠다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! 내가 앞서가겠다!
어둠으로 사라져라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! 내가 앞서가겠다!
어둠으로 사라져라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! 앞서가겠다!
어둠으로 사라져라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! 앞서가겠다!
어둠으로 사라져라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내가 앞서가겠다!
어둠으로 사라져라!
물러설 수 없어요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내가 앞서가겠다!
어둠으로 사라져라!
물러설 수 없어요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 물러설 수 없어요! 내가 앞서가겠다!
어둠으로 사라져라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! 앞서가겠다!
어둠으로 사라져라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내가 앞서가겠다!
어둠으로 사라져라!
물러설 수 없어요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내가 앞서가겠다!
어둠으로 사라져라!
물러설 수 없어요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 물러설 수 없어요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!
앞서가겠다! 불을 밝힐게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!
어둠으로 사라져라!
불을 밝힐게요. 내가 앞서가겠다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! 불을 밝힐게요.
어둠으로 사라져라!
내가 앞서가겠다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! 불을 밝힐게요. 물러설 수 없어요! 내가 앞서가겠다!
어둠으로 사라져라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내가 앞서가겠다!
어둠으로 사라져라!
물러설 수 없어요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내가 앞서가겠다!
어둠으로 사라져라!
물러설 수 없어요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내가 앞서가겠다!
어둠으로 사라져라!
물러설 수 없어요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내가 앞서가겠다!
어둠으로 사라져라!
물러설 수 없어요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! 앞서가겠다!
어둠으로 사라져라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 물러설 수 없어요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내가 앞서가겠다!
어둠으로 사라져라!
불을 밝힐게요. 물러설 수 없어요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 물러설 수 없어요! 내가 앞서가겠다!
어둠으로 사라져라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 물러설 수 없어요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내가 앞서가겠다!
어둠으로 사라져라!
불을 밝힐게요.
물러설 수 없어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 밝힐게요.
어둠으로 사라져라!
앞서가겠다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내가 앞서가겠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!
물러설 수 없어요.
내가 앞서가겠다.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어둠으로 사라져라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 내가 앞서가겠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!
내가 앞서가겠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내가 앞서가겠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내가 앞서가겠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앞서가겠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앞서가겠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 내가 앞서가겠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!
물러설 수 없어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 내가 앞서가겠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!
물러설 수 없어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 내가 앞서가겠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!
물러설 수 없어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 내가 앞서가겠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!
물러설 수 없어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 내가 앞서가겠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앞서가겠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내가 앞서가겠다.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!
물러설 수 없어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 내가 앞서가겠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!
물러설 수 없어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내가 앞서가겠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!
앞서가겠다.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어둠으로 사라져라!
내가 앞서가겠다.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어둠으로 사라져라!
내가 앞서가겠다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!
어둠으로 사라져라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내가 앞서가겠다! 물러설 수 없어요!
어둠으로 사라져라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내가 앞서가겠다! 물러설 수 없어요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!
물러설 수 없어요! 내가 앞서가겠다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!
물러설 수 없어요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내가 앞서가겠다!
어둠으로 사라져라!
물러설 수 없어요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내가 앞서가겠다!
어둠으로 사라져라!
물러설 수 없어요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내가 앞서가겠다! 물러설 수 없어요!
어둠으로 사라져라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!
물러설 수 없어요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내가 앞서가겠다!
어둠으로 사라져라!
물러설 수 없어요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내가 앞서가겠다!
어둠으로 사라져라!
물러설 수 없어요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고국의 영역!
향기로운
클라이맥스입니다. 체카호!
입어야 하는데 지키지 못해 죄송합니다.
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.
네가 간다! 돌격!
바다의 힘을
스노우킹! 일으켜줘.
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.
네가 돌격! 네가 간다! 돌격!
그분을 위해
이것이 제 명령입니다.
자라라! 그분을 위해 몽땅 부숴버려! 그분을 위해
숨결까지
이것이 제 명령입니다.
도망쳐 보시죠.
반짝이는 거 줄래? 헬리오스
모조리 날려주마.
불타는 매운맛을 봐라! 헬리오스
도망쳐 보시죠.
그분을 위해
이것이 제 명령입니다.
자라라.
몽땅 부숴버려! 그분을 위해
무럭무럭
이것이 제 명령입니다.
얼려주.
몽땅 부숴버려! 그분을 위해
무럭무럭 자라라.
이것이 제 명령입니다.
숨결까지 얼려주.
그분을 위해
서셨구나.
무럭무럭 자라라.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어둠으로 사라져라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어둠으로 사라져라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.
물러설 수 없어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어둠으로 사라져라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.
물러설 수 없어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빛이 꺼져버렸어요.
모조리 날려주마.
무럭무럭 자라라.